안녕하세요. 해월신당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양력 사월부터 유월달 그 용띠분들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용띠분들 삼재죠. 그래도 작년 삼재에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함께 공존해서 그래도 견디실만 했을 거예요. 어, 올해도 어, 뭔가를 자꾸 추진하거나 일을 벌리거나 아, 새롭게 뭔가를 하고 싶은 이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아직 이십 대에 있는 이 용띠 같은 경우에는 어, 나이 대비 조금 이 친구들이 어, 속이 깊고요. 뭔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확고하지 않으면 잘 움직이지 않는 친구들이거든. 그러다 보니 제대로 자리를 못 잡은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도 공부하고 있어요. 어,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삼십 대 용띠, 사십 대 용띠, 그죠? 그리고 또 어, 오십, 육십으로 들어가나? 오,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자, 유혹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음, 유혹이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너 여기 한번 투자해봐라. 음, 여기 개발지역이래. 뭐 아니면 어, 코인 요거 괜찮다던데? 어, 요 주식이 전망이 좋단다. 뭐 아니면 직업적으로도 어, 이 회사 내가 가보니까 괜찮았어. 어, 너도 한번 오지 않을래? 같이 일 다니자. 어, 어, 요즘 요거 배우면 굉장히 전망이 좋대. 그러니 이거 한번 자격증 따서 나랑 같이 뭘 해보자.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성이요. 음. 자, 여러 가지 이제 유혹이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주변에서 자꾸 뭐라고 해. 얘기를 막 전해 듣는데 다른 때 같으면 고집스럽게 잘 안 들렸거든. 근데 이 사월에서 유월 달에는요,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좋은 상황에 얘기를 잘 들으신다라면 굉장히 유리해지겠죠. 네. 그런데 어, 어떤 유혹에 빠져서 어, 판단 미스로 인해서 내가 실수를 하게 된다라면 음, 굉장한 후회를 하시겠죠. 어, 되돌릴 수 없을 만큼 어, 무너진다. 운이 이렇게 돼 있답니다. 그러니 어, 좋은 쪽에 어떤 조언을 들으신 거라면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 잘 하셔서 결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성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보이스피싱 관련, 어, 뭐 다단계라든지 어, 많죠. 요즘에 뭐 기획부동산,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유혹을 못 이겨내고 잘못하신다라면 되돌릴 수 없을 만큼의 큰 손실과 후회가 기다린다는 거. 어, 이게 아마도 삼재의 어떤 영향을 크게 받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안 좋을 걸로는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서 특별히 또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준비합니다. 어, 아니면 뭐 직장을 옮기려고 해요. 어, 직장에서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어, 내 집을 하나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런 문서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뭔가를 자꾸 사인하고 계약하고 변화를 주라는 운이 들어오셨거든. 그런데 여러분들 어, 상반기보단 하반기 운이 본인들한테 유리합니다. 그러니 아직은 시기상조다 생각하시고 결혼을 하실 거면 여름이 지나 가을이나 겨울, 그리고 직장만 또한 마찬가지고요. 직장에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 또한 뒤로 조금 미루셔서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자꾸 판단력이 흐려진대. 어, 그리고 자꾸 이 마귀로부터의 어떤 유혹으로부터 내가 흔들린대요. 자, 여러분들 사월에서 유월에 어떤 얘기를 듣거나 어, 주변에서 어, 나를 자꾸 해하는 소리를 듣든 유리하게 만드는 소리를 듣던 간에 판단력 흐려지는 요 시기에는요, 어떤 결정도 내리지 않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칫 잘못해서 옆에서 이성이 어떤 호감을 보이거나 관심 보이는 쪽에서 어, 장시간을 두고 지켜보지 않고 섣불리 일을 저지르신다라면 어, 굉장한 망신수와 관재, 그리고 구설, 그리고 어, 그 상대 이성한테 어, 뭐 꼭 꽃뱀 만난 양, 그죠? 네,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랍니다. 그러니 어, 유혹을 항상 조심해야 되겠구나. 어, 요거 잘 기억하고 계시고요. 이동을 생각하시는 경우라면 하반기로 미룬다. 어, 요것도 참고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갖고 있는 용띠분들의 운세 어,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